수도권의 경부고속도로 축의 또 하나의 신도시인 용인 플랫폼시티가 조성됩니다. 기존의 다른 신도시보다 인구 밀도는 낮으면서 자족시설이나 공원 녹지 비율은 높은 게 특징입니다. 김학무 기자의 보도입니다.
용인 플랫폼시티 조성 지역은 경부고속도로 주변 이백칠십오만여 제곱미터, 경기도와 용인시가 추진하는 삼 기 신도시 조성 사업으로 육조 삼천억 원을 들여 첨단 산업 중심의 융복합 자족도시를 건설합니다. 여기에 더해 지티엑스 용인역 중심의 수도권 남부 교통 허브와 녹색 경제 기반의 미래형 도시 플랫폼 건설이 목표입니다. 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와 멀지 않아 특히 반도체와 통신방송장비 관련 기업이 입주하기 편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기업을 유치한다고 하니까 좋은 회사들이 많이 들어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일자리도 생길 것이고 또 역세권 복합개발 계획이 있으니까 교통이 많이 좋아졌으면 좋겠고.
플랫폼시티의 주택 공급 물량은 만 사백여 가구, 인구 밀도가 만 제곱미터당 백이 명으로 백구십팔 명의 판교나 인천 계양, 남양주 왕숙지구 등 다른 신도시보다 낮습니다. 반면 공원 녹지 비율은 삼십삼 점 사 퍼센트로 높고 자족시설 역시 훨씬 높은 게 특징입니다. 용인시는 성남 대장동의 전철을 밟지 않기 위해 개발이익 환수 규정을 합리적으로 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 사업계획서를 낼 때 제안서에 에, 개발 이익에 대한 것은 용인에 전액 다 환수한다 라는 것이 표기가 돼 있고.
용인 플랫폼시티 조성 사업은 내년에 시작해 오는 이천이십구 년 완공이 목표입니다. 와이티엔 김학무입니다.